자, 로봇 액추에이터, 로봇 손가락 액추에이터, 로봇손 관련해서 종목들. 자, 로보티즈, 원익홀딩스, 하이젠알앤엠 저점 대비해서 얼마큼의 상승률이 나왔는지 설명을 안 드려도 시청자분들은 다들 아시겠죠? 자, 이제 로봇손, 로봇 액추에이터 말고 바로 사람으로 치면 혈관 역할을 할 수 있는 바로 로봇의 혈관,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휴머노이드 생산에 있어서 로봇, 사람으로 치면 혈관입니다. 혈관. 자, 바로 산업용 로봇 케이블 보호 시스템의 바로 이 로보웨이 기술. 자, 테슬라 옵티머스 적용 연구를 통해서 휴머노이드 로봇 적용 가능성 분석 브리핑 긴급하게 설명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로보웨이, 로봇의 혈관, 세계 최고의 기술력으로, 독점적 기술력으로 자, 전세계 휴머노이드 시장 로봇의 혈관을 장악할 수 있는 부품, 바로 로보웨이 핵심 종목까지 소개를 시켜 드릴 겁니다. 자, 금요 영상 굉장히 중요합니다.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자, 로보웨이 기술의 휴머노이드 로봇 적용 가능성 분석. 자, 우선적으로 브리핑 출발합니다. 자, 과연 로보웨이가 뭐냐, 개요부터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이 케이블 보호 시스템인데요. 자, 케이블. 자, 굉장히 많은 전선, 전력을 공급하는 전선들이 필요하죠. 바로 이 케이블을 보호하는 시스템이 바로 로보웨이인 겁니다. 바로 로봇 팔의 케이블, 자, 호스 튜브를 보호하는 전문 시스템이고요. 자, 쉬운 것 같지만 굉장히 어려운 기술이에요. 바로 이 케이블이 꼬이거나 마모가 되면 자, 휴머노이드가 전력을 공급받지 못해서 멈추거나 자, 고장이 나겠죠. 자, 로봇 동작 시 케이블 움직임 제어를 하고요. 안정적인 로봇 작동 보장. 자, 사람과 유사한 똑같은 움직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바로 사람의 혈관처럼 굉장히 미세한 부품과 기술력이 들어간다는 거죠. 다양한 케이블 타입 수용이 가능하고요. 자, 모두 C 설계로 확장성까지 제공하고요. 자, 산업 환경에 최적화된 내구성까지 갖고 있습니다. 자, 산업용 로봇 적용 현황을 보면요. 자, 일단 자동차 생산용 산업용 로봇에 다수 적용이 되고 있고요. 일단은 자동차에도 바로 이 케이블 보호 시스템이 들어가겠죠. 자, 용접 조립라인의 대형, 중형 로봇팔 적용 사례 증가하고 있고요. 자, 고반복 작업 환경에서 안정성 입증하고 있고, 자, 글로벌 제조사들의 채택이 굉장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다양한 로봇 모델 활용성까지 확보가 되고 있고요. 자, 기대 효과를 본다고 하면 케이블 수명 연장, 수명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유지 보수 비용 대폭 감소되고요. 자, 로봇 다운타임 최소화되고, 자, 안전사고 위험 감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로보웨이의 제품 및 기능을 한번 본다고 하면, 자, 바로 로보웨이 로봇의 자, 팔다리 그리고 손 동작 시 케이블과 튜브의 꼬임 및 마모를 효과적으로 예방하죠. 자, 수명도 오래가고 굉장히 효율적으로 움직이겠죠. 케이블 움직임 정밀하게 제어해요. 로봇의 안정적인 동작 보장하는 것을 핵심적으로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자체 수축 이완 메커니즘으로 로봇 관절 움직임 대응하고요. 케이블의 한방향성 유도로 꼬임을 방지하고요. 자, 자동차 용접, 산업용 로봇, 그리고 대형 중형 로봇팔의 적용 사례 증가 추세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휴머노이드의 로봇팔, 로봇손에 액추에이터가 필수로 들어가듯이 굉장히 중요 부품이듯이 바로 이 로보웨이가, 자, 휴머노이드 산업용 로봇도 마찬가지고요. 자, 로봇손 로봇팔의 핵심 부품 없어서는 안 될 부품이라는 거죠. 자, 팔다리가 움직이는데 손가락이 움직이는데, 자, 전선이 꼬이거나 마모가 심하거나 이렇게 되면 굉장히 어려움이 많겠죠. 자, 이 부분들을 확실하게 해결시켜 주는 기술력입니다. 자, 바로 휴머노이드 로봇팔 손의 기술적 요구사항 보면, 자, 슬림 경량이 최우선이 되겠죠. 자, 민감한 설계 요구에 따라서, 자, 로보웨이가 다 들어간다는 거예요. 복잡한 자유도 자유롭게 움직여야 되는데 바로 이 고각도 관절 움직임 지원이 좁은 반경에서 케이블 자유이동 요구가 필요하다는 거죠. 자, 정밀성, 감축성 유지에 있어서 케이블 보호장치가 정밀 제어, 방해금지가 되는 거고요. 미세한 감각 피드의 유지 필요하고요. 센서 신호 간섭 최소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초정밀 그리고 초미세 케이블이 필요하다는 거죠. 자, 외부 충돌 접촉 상황 대비 내구성 확보되고요. 반복 여러 번 반복해서, 자, 손가락 손목을 움직여도 케이블 손상을 방지해야 되는 거죠. 자, 이 케이블이 망가지게 되면 전력 공급이 안 돼서 바로 휴머노이드 그리고 산업용 로봇이 망가지는 현상까지 벌어지는 거죠. 자, 테슬라 옵티머스 로봇의 손 특성을 본다고 하면, 자, 다자유도 및 정교한 그립 구현이 가능하죠. 자, 인간 수준 정교한 물체 조작 목표로 하고 있고요. 섬세한 손가락 제어 메커니즘 구현하고 있고요. 통합 설계 및 내부 구성 보면 손과 팔의 전체적 통합 설계 지향. 자, 이렇게 케이블이 굉장히 많은 케이블들이 들어가는데 이 케이블을 보호하는데, 자, 이 케이블을 보호해야 액추에이터가 돌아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자, 케이블 꼬임 방지 및 정렬 기능 휴머노이드의 직접적 가치를 제공하고 있어요. 자체 수축 이완 메커니즘 관절 움직임이 가장 중요하죠. 자, 수명에도 중요하고요. 자, 케이블 타이 및 보호 솔루션 본다고 하면, 자, 요런 로보웨이가 들어가는 거예요. 전원 데이터 센서선의 혼합 보호, 다양한 신호 종류 분리 보호, 자, 미세 신호선 대응 커스터마이징, 자, 전자기 간섭 차폐 기능. 정말 중요한 기술력, 전 세계적으로 몇 안 되는 기술력을 갖고 있다는 거죠. 자, 모듈형 교체와 유지보수 용이성. 자, 모듈형이라서 교체가 쉬워야 돼요. 수명이 다하게 되면, 자, 쉽게 교체가 돼야 된다. 자, 산업 현장에 적용시 고려사항을 보면, 자, 유지보수 절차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쉽게 유지보수가 돼야 되고요. 현장 교체 가능성. 자, 모듈식 설계에 적용을 해서 현장에서 즉시에 교체가 가능해야 됩니다. 분리 제조 시간, 자, 굉장히 간단해야 되고요. 전자기 간섭이 없어야 되고요. 신호 전달하는 데 있어서, 자, AI와 접목하기 때문에, 자, 무결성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자, 이 부품이 없으면 해결할 수가 없어요. 바로 이 로보의 기술.
원칙적으로 휴머노이드 로봇의 적용이 이제 가능하죠. 전세계 대량 생산 앞두고 바로 이 로보웨이 케이블 수명 연장 필수적인 로보웨이가 다 들어가야 된다는 건데요. 자, 그렇다면 종목이 중요하겠죠. 자, 국내 유일한 기술력으로 전세계 내 매출과 이제 수출, 전세계 대량 생산 앞둔 휴머노이드와 산업용 로봇 액추에이터만큼이나 필수적인 바로 이 로보웨이, 이 로보웨이를 생산하는 업체가 또 전세계적 휴머노이드 부품 업체가 되는 겁니다. 자, 로보티즈, 원익홀딩스, 하이젠알앤엠이 갔던 길을 그대로 갈 수 있는 종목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발빠르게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요. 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자, 핵심 종목 브리핑, 주가 전망과 목표가 대응까지 본격적으로 출발합니다. 자, 본격적인 전략 들어가기 전에 금일도 100% 무료 정보방 입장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 무료 정보방 운영 목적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요. 자, 중요 섹터 내에 중요 종목들이 있는지 소개도 시켜드리고요. 자, 전략도 드리고요. 함께 매매를 진행하게 되면서 실력도 키우시고요. 자, 주식에 대한 공부도 하시고요. 자, 시장의 전반적인 상황, 자, 어떤 섹터 내에 어떤 종목들이 가장 강한 흐름을 보여주는지, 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전략을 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아직까지 입장을 안 하신 분들은 자, 금일 또 입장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릴 테니까요. 자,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도 새 종목을 드렸는데요. 바로 8시 51분, 8시 56분, 자, 8시 57분, 바로 장전이었죠. 자, 장전에 전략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근래 들어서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 종목들, 스마트 팩토리, 산업용 로봇 관련 종목들 굉장히 주목을 또 하고 있는데요. 자, 첫 번째 종목은 T로보틱스죠. 자, 바로 T로보틱스. 자, 스마트 팩토리 대표 기업이기도 합니다. 자, 근래 들어서 자, 시세가 좀 둔한 상황이었는데, 자, 금일은 타이밍 잡고 전략을 드렸죠. 자, 3%대 출발해서 11%대까지 강세권이 나왔습니다. 자, 윗꼬리를 단 흐름이 좀 아쉽긴 하죠. 자, 향후 전략도 또 T로보틱스 전략 대기하고 계시고요. 자, 중요 종목으로 집중하셔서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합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라온테크인데요. 바로 로봇과도 관련이 있고요. 자, 반도체 슈퍼사이클 핵심 장비 실적이 증가하게 되면서 또 금일 타이밍 잡고 전략을 드렸는데요. 자, 라온테크도 6%대 출발해서 11%대 강세권이 한번 나왔죠. 자, 향후 또 실적주로 정말 중요하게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하고요. 자, 세 번째 종목은 근래에서 계속 강조를 드리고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는 바로 재영솔루텍인데요. 자, 액추에이터 로봇손 손가락 핵심 종목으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재영솔루텍. 자, 이때도 전략을 드리고요. 한 번에 강세권이 나오고 하루 살짝 쉬고, 어제도 영상에서 재강세를 준비하셔라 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금일 4%대 출발해서 22%까지 강세권이 나왔죠. 자, 제가 정말 강조드린 종목이고요. 정말 집중하고 있는 종목인데, 자, 오늘 새롭게 입장하셔서 사인 받고 전략 받고 진행하신 분들, 자, 오늘 축하드리고요. 자, 금일도 로봇 관련 종목들로 집중을 했습니다. 이렇게 입장하시면 중요 전략과 그리고 시장 흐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저희는 단타방이 아니라고 지속적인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요. 자, 어떻게 진행되는 과정이 있는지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봇 관련 핵심 종목에 집중을 지속적으로 한다고 말씀드렸죠. 자, 8월 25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8월 25일 여기 보이시죠? 8월 25일. 자, 100% 무료 급등주. 자, 원익홀딩스. 자, 메타와 함께 로봇손을 개발하고 상용화를 앞두고 있죠. 자, 그리고 같이 드린 종목이 로보티즈, 이때도 하이젠알앤엠. 자, 액츄에이터 로봇손 핵심 종목 전략을 드렸고요. 바로 다음 날이었죠. 바로 다음 날도 또 원익홀딩스 그리고 로보티즈 핵심 전략으로 바로 다음 날에도 추가 전략을 드렸다는 거. 그리고 바로 다다음 날이죠. 자, 바로 다다음 날 원익홀딩스. 자, 근래 들어서도 자, 9월 달에는 조선 기자재 종목들을 집중적으로 전략을 드렸고요. 또 여기 로보티즈 또 보이죠? 9월 달에도 로보티즈가 보이고요. 자, 9월 달에 또 조선 기자재, 오리엔탈 전공, 세진중공업 등 조선 기자재 종목 중에 또 집중을 했고요. 자, 이렇게 중요 종목군들, 자, 중장기 비전 아니면 스윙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으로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 전략을 드리고 있고요. 자, 여기 보이시면 또 로보티즈가 또 보이죠? 하이젠 RM도 보이시고요. 자, 10월달 들어서 원익홀딩스, 로보티즈 전략을 또 드리고 있죠. 자, 해성에어로보틱스, KNR 시스템도 있고요. 한라캐스트, 로보스타. 자, 아직까지 매도 전략을 안 드린 종목들 설명을 드리면 또 원익홀딩스가 되겠죠. 단 한 번들의 매도 전략을 드린 적이 없습니다. 자, 8월 25일이 바로 이날이었죠. 8월 25일 첫 전략을 드린 날, 자, 시가가 5,940원이었죠. 자, 다음 날도 전략을 드렸고요. 다다음 날도 전략을 드렸고요. 자, 그리고 8월 25일부터 6,000원 정도부터 출발해서, 자, 지금 오늘도 이제 3만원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2조 원을 돌파했고요. 자, 앞으로도 원익홀딩스 중요 전략을 계속 드릴 거고요. 아직까지도 보유하고 있어요. 자, 얼마큼의 상승률이 나왔는지 여러분들 보시기만 해도 판단이 드시겠죠. 자, 로보티즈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로보티즈도 8만원대 8월 25일이었으니까요. 8월 25일 바로 이날이었죠. 유상증자하고 다음날 강세가 나온 날 83,000원대 시가 매수. 여기 보이시죠? 83,000원 시가 매수. 자, 그리고 8만원대에서 다시 또 20만원까지 돌파하게 되면서 아직까지도 보유 전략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한국 PIM도 미리 전략을 드리고 나서 다 요 당시였죠. 자, 그리고 나서 3만원대까지, 15,000원대에서 3만원대까지 아직까지도 보유 전략으로 가고 있고요. 자, 한라캐스트도 자, 이 당시 전략을 드렸는데 이때 당시가 5,000원대, 6,000원대였죠.
자, 주가는 15,000원대까지 강세가 나오고 있고요. 자, 이렇게 중장기 비전으로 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종목들, 큰 흐름을 탈 수 있는 종목들, 중요 섹터 내 중요 종목들 전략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략까지 진행하면서 저와 함께 매매도 함께 진행하면서, 자, 실력도 키우시고 공부도 하시고, 자, 시장도 배우시면서 하루하루 재미난 주식 같이 진행을 해보는 겁니다. 대신 진정성을 갖고 들어오셔야 돼요. 단타방이 아닙니다. 자, 당분간 제 재능기부로 진행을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이렇게 입장을 하시고 같이 동참하셔서 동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100% 무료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보시면 댓글 아래 주소가 하나 보이시죠? 자, 화살표 따라서 한번 보세요. 화살표 따라서 댓글 아래 잠시 멈추시고 화살표 따라서 댓글 아래 들어오시게 되면, 자, 저희 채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구독도 해 주시고 계십니다. 자, 전일에도 재영솔루텍 영상을 올려드렸었죠. 자, 금일 어떤 흐름이 나오는지 파악이 되시죠? 자, 댓글 아래 주소, 저 이렇게 주소가 하나 있는데요. 자, 클릭을 한번 같이 한번 해보게 되면, 자, 구글에서 진행하는 백두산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이 있어요. 자, 여기에 정보방 입장 체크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히든 종목 받기까지 체크하실 분들은 체크하시고요. 자, 그리고 간단한 메모 체크 하는데 5초에서 10초면 체크하고 입장이 됩니다. 단 300명 제한은 있다는 거. 자, 제한을 두는 이유, 너무 많은 분들이 한꺼번에 몰리시면, 자, 주가 왜곡이나 악영향이 있어서 제한을 둔다는 건 양해 부탁드리고요. 댓글 아래 주소가 보이시면 입장이 가능한 상태, 제한이 걸리면 주소가 자동으로 삭제됩니다. 자, 주소가 보이시면 발빠르게 입장하시고요. 자, 입장하신 분들 알람을 꼭 켜놓으세요. 그래야 전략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내일부터라도 새롭게 입장하시는 분들은, 자, 알람을 딱 켜놓으시고, 자, 중요 전략, 자, 금일처럼, 자, 원익홀딩스 로보티즈 흐름 보셨죠? 이렇게 중장기 아니면 수익 관점에서도 정말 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종목들, 바닥권에서 또 전략을 받고 싶으신 분들, 자, 휴머노이드 외에 조선 기자재가 될 수 있고 2차전지 섹터가 될 수도 있겠죠. 자, 향후 시장을 주도하는 중요 섹터 내 중요 종목들, 중요 전략까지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주소 클릭을 하시고요. 자, 새로운 마음으로 또 새로운 각오로 저와 함께 진행을 진정성 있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단타방 아니에요. 순간순간 단타 치는 거 원하시는 분들 안 들어오셔도 됩니다. 큰 그림을 한번 그려보실 분들, 큰 흐름 한번 같이 가시길 원하시는 분들, 자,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댓글 아래 주소 클릭하시고요. 전 여러분들 새로운 분들 모시고 100% 무료 정보방에서 딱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딱 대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로봇손 액추에이터 말고 이제 로봇의 혈관, 사람의 혈관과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는 국내 유일한 기술력으로, 자, 엄청난 강세가 충분히 가능하고 이제 출발해서 또 로보티즈, 원익홀딩스에 갔던 길을 갈 수 있는 종목 긴급하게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자, 바로 CP시스템입니다. 금융영상 굉장히 중요하죠. 아마 생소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자, 씨피시스템. 자, 글로벌 완성차 제조라인 공급부터 자, 휴머노이드 적용까지 본격적인 브리핑 진행하고요. 향후 주가 전망과 목표가 대응까지 발빠르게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CP시스템의 본격적인 브리핑 출발합니다. 자, 바로 이 로보웨이 공급 확대 현황을 본다고 하면 앞서 설명드렸죠. 일단 글로벌 완성차의 적용이 들어가고 있어요. 글로벌 완성차 제조라인의 적용이 이제 확대되고 있는 과정인 거고요. 자, 국내 그리고 수출까지 본격적으로 이뤄지고 있고 2023년부터 공급이 시작되고요. 자, 글로벌 완성차 기업의 본격 공급이 이제 출발됐고요. 초기 도입 단계부터 빠른 시장 확대 이뤄지고 있고 실적이 급증하고 있다는 거죠. 자, 수요 증가 엄청나게 되고 있는데요. 자동화 설비 확충 추세에 있고요. 국내 공장 신증설, 전기차 그리고 로봇 활용, 휴머노이드까지 확대가 되고 있다는 점. 자, 시장 성장 가능성 보면 글로벌 시장 성장 본격적으로 확대되고 있고요. 이제 자동차 산업 그리고 휴머노이드까지 확대되고 있다. 자, 전 산업 분야에 자, 로보웨이 공급이 본격적으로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로보웨이 앞서 설명드렸죠. 산업용 그리고 협동 로봇의 arm. 자, 그리고 관절 역할, 구동부에 장착되는 케이블 보호 시스템인데요. 단순한 것 같지만 굉장히 어려운 기술입니다. 자, 케이블 보호 기능 이유에 대해서는 앞서 설명드렸죠. 자, 일정한 범위 내에서 일정한 텐션을 유지하도록 설계되었다는 건데요. 자, 팔다리 그리고 손가락이 움직이기 때문에 로봇손이 움직일 때마다 수축과 이완이 필요하죠. 거기에 대한 대응이 나와야 됩니다. 다양한 로봇 크기와 작업 범위에 적합하고요. 텐션 유지 메커니즘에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자, 고속 구동 환경의 안정적인 작동을 보장하는데 고속 반복 동작에도 내구성 유지. 자, 케이블 보호, 자, 간섭 피로 마모 최소화, 제조라인 생산성 신뢰성이 굉장히 향상되고 있다는 겁니다. 로보웨이 적용을 하게 되면 자, 로봇 다운타임 감소로 생산성 향상, 수명이 길어진다는 얘기죠. 자, 유지보수 비용이 절감되고요. 예기치 않은 생산 중단 방지로 신뢰성이 향상된다는 얘기죠. 당연한 얘기죠. 자, 로보웨이 공급 구조로 본다고 하면 자, 기술 승인 기반으로 자, 아무나 공급할 수가 없어요. 표준 부품으로 지정되면서 품질 테스트까지 받아야 되고요. 자, 로봇 분야 자동화 설비 업체에서 자, 직접 공급하고요. 완성차 업체로 납품되고요. 자, 글로벌 로봇 제조사와 협력관계, 설비 업체 기술 협력까지 들어가고요. 자, MRO죠. 유지보수, 교체, 지속적인 수요가 발생해요. 말 그대로 한 번 판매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계속 바꿔줘야 돼요. 자, 그렇다면 매출이 계속 나올 수밖에 없죠. 실적은 지속적으로 유지되고 향상된다는 거. 전기차 생산라인 확대에 따라서 자, 본격적으로 전기차 특화 로보웨이가 개발이 됐다는 거죠. 자, 글로벌 협업 현황으로 본다고 하면 바로 일본의 로봇 기업과 최고의 기술력을 협업하고 있습니다. 자, 화낙이라는 기업인데요. 산업용 로봇 호환성 확보됐고요. 바로 야스카와, 자, 일본 기업이죠. 자, 로봇 라이브업의 적용 확대됐고요. 또 가와사키죠. 로봇과의 기술 통합됐고요. 일본 시장 내 입지 강화, 확실하게 이루어지게 되면서 이제 전 세계를 향해 가고 있는 겁니다. 자, 유럽 그리고 독일, 자, 유럽에서 독일, 자, 유럽 국가들까지 확대되고 있는 과정인 거고요. 자, CP 시스템의 기술 경쟁력, 로보웨이의 기술 경쟁력을 보면 고속 구동 환경의 안정적 작동 보장하고요. 다수의 케이블 보호 시스템 관련 특허까지 보유했고요. 자, 글로벌 화학 소재 기업들과 공동 연구, 지속적인 R&D 이뤄지고 있고, 자, 2016년 내마모성 내구성 flexible, 그러니까 휘어지는 튜브 개발하게 되면서 체인 타입 장비의 결합부 구조와 차별화되고요. 자, 미국 전기차 시장에 진출을 했습니다. 자, 글로벌 신뢰성까지 확보됐어요. 글로벌 기술력 입증했고요. 국제 품질 인증 획득 다 했고요. 자, 모든 기술력을 인정받았다는 거죠. 자, 국내 기업으로 유일하게 글로벌 완성차 기업에 공급하고 있다. 자, 국내 유일 최초라는 얘기죠. 자, CP시스템의 비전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요. 자, 핵심 기술 플랫폼 포지셔닝, 로보웨이를 산업용 로봇의 핵심 기술 플랫폼으로 발전하고 있고요. 로봇 안정성과 생산성 향상 필수 요소로 자리매김, 자동화 설비의 핵심 부품으로 인식 확대. 자, 글로벌 로봇 시장에서 입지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지속적 기술 개발이 들어가고 있고요. 다양한 로봇 모델 호환성 확대. 자, 휴머노이드 산업용 로봇이죠. 자, 글로벌 spec-in 전략, 글로벌 완성차 기업 대상 기술 승인 확대되고 있고요. 자동차와 로봇을 다 아우르고 있습니다. MRO 유지보수로 지속적인 실적이 보장이 된다는 거죠. 생산성 및 효율성. 자, 로봇 동작의 정확한 안정성과 향상이 되고 있고요. 자, 이 케이블 보호 시스템으로 가동이 중단되는 시간이 최소화되고 있다는 거죠. 자, 비용 절감. 자, 노란 봉투법에 따른 발빠른 스마트 팩토리 도입에 따른 바로 이 로보웨이의 자, 공급이 엄청나게 증가하기 시작했다는 거. 자, 바로 이 CP 시스템의 로보웨이 글로벌 완성차 제조라인에서 입지를 꾸준히 확대하면서 한국 기업의 기술력 전 세계에 알리고 있는 정말 자랑스러운 기업입니다. 자, 2023년부터 본격적인 공급 시작해서 이제 2년 됐죠. 자동화 설비 확충과 공장 신증설 추세에 힘입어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자, 이제 로보웨이는 전기차 생산 라인 포함해서 자, 화학 소재 기업들과 그리고 이제 로봇 휴머노이드까지 공급이 되면서 산업용 로봇, 휴머노이드 로봇, 인간의 로봇손, 로봇팔, 액추에이터 이상으로 자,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가운데, 자, 기억하세요. 휴머노이드 로봇의 혈관이라고 말씀드려요. 혈관. 혈관 없으면 사람도 죽죠. 혈관 막히면 사람도 죽죠. 자, 이 혈관 역할로 국내 유일 최초 기술, 자, 그리고 전세계 최고의 기술력으로 전세계 로봇 부품 종목이 된다는 거. 자, 이제 휴머노이드 액추에이터 기업들 부러워 마시고 바닥권에서 출발하는 바로 이 CP시스템 과연 어디까지 오를 것인가? 주가 전망, 목표가, 대응까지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영상 하지 마시고요. 전략까지 함께 가시고요. 자, CP시스템의 본격적인 브리핑 출발합니다. 자, 잠시 주목해 주시고요. 자, 금일 영상에서 소개시켜 드리는 종목 외에 또 강력 히든주 한 종목을 보내드립니다. 자, 로보티즈만큼이나 하이젠 RNM만큼이나 또 원익홀딩스만큼이나 강세가 종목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자, 히든주 전송을 해 드릴 겁니다. 바로 로봇손 또 액츄에이터 관련해서 바닥주 설명을 드릴 거고요. 타이밍만 남은 자, 종목 보내드릴 건데요. 자, 수급 현황 보면 자, 외인과 기관이 하루도 안 빠지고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실적 가치주로도 평가되고 있고요. 실적까지 겸비하고 자, 성장성까지 겸비한 바로 강력 히든주. 자, 로봇손 그리고 AI, 피지컬AI, 액츄에이터 관련해서 아직 알려지지 않은 바닥권 종목 자, 보내드릴 건데요. 자, 수급까지 완벽하게 갖췄어요. 이제 타이밍만 남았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하이젠알앤엠 자, 공략 차트인데요. 자, 연초에 로봇 테마가 강하게 불고요. 그리고 액츄에이터가 부각이 되면서 6,000원대에서 이제 만원선까지 접어들게 되죠. 자, 지금 이 구간의 차트와 거의 흡사합니다. 자, 매집이 철저하게 나오고 있고요. 자, 매집이 이루어지게 되면서 자, 본격적인 타이밍만 보다가 본격적으로 날아가기 시작하게 되면서 자, 주가는 6,000원대에서 자, 5만원까지 고점을 형성하는 흐름이 나왔었죠. 자, 하이젠 RNM과 비교될 수 있는 자, 로봇 액츄에이터 그리고 AI까지 아우를 수 있는 핵심 기술력을 갖고 있는 종목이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탄탄하게 이뤄지면서 바로 요 구간에서 출발하듯 이제 본격적인 타이밍 잡고 강세가 나오는 구간이 임박했습니다. 자, 요렇게 6,000원, 자, 5만원까지 가는 흐름. 자, 야심차게 발굴해서 자, 타이밍에 맞게 지금 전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바로 이 강력 히든주 핵심 기술력 갖고 있는 종목, 바로 이 바닥권에서 출발하는 종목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그리고 댓글 아래 보시게 되면 자, 구글 폼이 보이시죠? 자, 또 많은 분들이 또 참여를 해주고 계신데요. 같이 한번 클릭을 해보시게 되면 자, 구글 폼에 입장하시고 나서 자, 여기 보시게 되면 히든 종목 받기가 보이시죠? 자, 요거 체크하시고 정보방 입장까지 체크하실 때 히든 종목 받기까지 체크하시게 되면 강력 히든주까지 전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심차게 타이밍에 맞게 올려놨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히든 종목 받기 체크가 중요해요. 자, 이 타이밍에 딱 맞는 종목 긴급하게 올려놨으니까요. 자, 강력 히든주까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씨피시스템 차트를 보면서 구체적인 설명 드릴 건데요. 주가는 5,100원 고점을 형성한 상황에서 자, 바닥권에서 이제 점차 들어오기 시작하죠. 자, 주가는 2,000원 정도 박스권을 그리는 상황에서 자, 이제 거래량도 엄청나게 터지고 있죠. 자, 매집이 진행되는 과정이 마무리가 되고 있고요. 자, 1,600원 부근에서 한 차례 강세권이 나오면서 자, 3일간의 휴식이 있었고요. 살짝 기간 조정이 있는 상황에서 자, 이제 자, 금일 1%대 출발해서 상한가까지 터치를 한번 했습니다. 자, 이만큼 시장에서 주목을 받는다는 거고요. 자, 이제 휴머노이드 혈관 로보웨이가 시장에서 드러나기 시작하게 되는 건데요. 자, 주가는 오늘 윗꼬리를 단 상황에서 살짝 또 조정폭이 나올 수 있겠지만, 자, 이제 시장에 드러나게 되면서 주가 강세가 시작이 되었고 출발이 되었다는 거. 자, 바닥권의 모습이죠. 자, 마치 원익홀딩스를 떠오르게 하죠. 자, 지금 시가총액 한번 보도록 할까요? 1600억 시총이에요. 자, 기존 자동차용 로보웨이에서도 탄탄한 실적이 나오고 있고, 자, 전세계 글로벌 완성차 업체에 공급이 되게 되면서, 자, 본격적인 매출이 이제 급증으로 가는 구간에 있는데다가 여기에다가 이제 로봇이 장착되는 거, 휴머노이드가 장착이 되면서, 자, 하이젠알앤엠, 로보티즈, 원익홀딩스 저가일 때를 생각해 보시죠. 자, 그때는 가능성만 있었고 이제는 현실화가 되면서 엄청난 강세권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점. 바로 CP시스템이 이제 로봇의 혈관 역할을 하는 로보웨이를 필두로 이제 바닥권에서 출발하는 똑같은 흐름을 보여준다는 거죠. 자, 조정권 아니면 내일 또 매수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000원 사이에서 4,500원 사이가 매수 범위가 충분히 가능하고요. 자, 시가총액 지금 1,600억 수준에서, 자, 이제 유일, 국내 유일, 세계 최초, 자, 없어서는 안 되는 바로 이 로보웨이를 생산하는 CP시스템의 시총은 1조 원은 충분히 평가를 받아야겠죠. 자, 그러면 어디까지 가야 될지 어느 정도 예측이 되시죠? 자, 초기 구간에 있고 출발 구간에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강세 확실하게 준비해서 전략 확실하게 가야 되는 겁니다. 철저하게 분석은 이미 해드렸고요. 이제 전략만이 남은 건데요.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댓글 아래 화살표 따라 들어오시게 되면 주소가 하나 보이시죠? 자, 댓글 아래 보세요. CP시스템 함께 전략 동행을 한번 해보시죠. 자, 저희 강남주식연구소 구독을 하시게 되면 중요 휴머노이드 관련 종목들, 여기 재영솔루텍도 있고 해성 에어로보틱스도 있고요. 핵심 종목들 영상 올려놨으니까 못 보신 분들 확인까지 해주시고요. 자, 댓글 아래 주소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주소가 하나 보이시죠? 같이 클릭을 한번 해보시면, 자, 백두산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 자, 100% 완전 무료. 자, 구글에서 진행하는 입장 양식인데요. 자, 여기 정보방 입장은 필수로 체크하시고요. 자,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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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제출하시는데, 자, 5초에서 10초면 됩니다. 자, 5초에서 10초. 자, 300명 제한은 있어요. 많은 분들이 몰려오면 주가 왜곡이 있어서 양해 부탁드리고요. 주소가 밑에 보이시면 입장이 가능한 상황, 주소가 안 보이시면 제한이 한번 걸린 상황이죠. 자, 체크 간단히 하시고 정보방 입장하시고요. 알람을 켜놓으시고요. 바로 CP시스템 조정이 나오는 구간이나 아니면 내일 추가 대응을 통해서 아니면 신규 대응을 통해서 자, 본격적인 또 전략 100% 무료 정보방에서 드릴 거고요. 강세가 나오게 되면 함께 같이 가는 자, 리딩까지 목적지까지 함께 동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익홀딩스, 로보티즈, 하이젠알앤엠 초기 구간 놓쳐서 너무 아까워하셨던 분들 이제 CP시스템으로 한번 중요 전략 가보도록 하죠. 자, 저희 방 단타방 아닙니다. 큰 흐름과 중요 비전을 갖고 진행하는 정보방이기 때문에 진정성을 갖고 임하실 분들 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 오신 분들 내일 정보방에서 딱 대기하시고요. 전략 대기하셔야 돼요. 중요 전략이에요. 저는 여러분들 자, 정보방에서 내일 새롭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장하시고 마무리하십니다.